이천이십육 에이에이치 육사이 아파치 가디언은 기존의 강력함을 기반으로 최신 전자전, 센서, 무장 플랫폼 업그레이드를 통해 더욱 정밀하고 더 멀리 보고 더 빠르게 공격하는 능력을 갖춘 진정한 차세대 공격 헬기입니다. 특히 대한민국이 직면한 다양한 안보 위협 속에서 아파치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육군의 전장을 통제하는 핵심 역할을 수행하는 전략 자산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육형은 기존 아파치보다 한층 더 정교한 센서 융합 능력을 갖추었고, 조종사에게 제공되는 데이터량도 대폭 향상되어 그야말로 공중에서 전장을 지휘하는 눈 역할을 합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에이에이치 육사이의 가장 큰 변화 중 하나는 향상된 엠유엠티, Manned Unmanned Teaming, 즉 유무인 복합전투 능력입니다. 조종사는 헬기에서 직접 무인기 여러 대를 동시에 조종하거나 정보를 받을 수 있어 위험지대에서 먼저 적을 탐색하게 하고 아파치는 안전한 거리에서 정밀 타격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는 대한민국처럼 지형이 복잡하고 다양한 전술 상황이 발생하는 지역에서 큰 효율성을 보여줍니다. 산악지대에서의 작전, 야간 작전, 기상변화 속에서도 아파치는 무인기와 함께 전장의 위험을 최소화하면서 최대의 타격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모델은 동체 구조와 엔진 효율성도 향상되었습니다. 지이티 칠백 계열의 업그레이드 엔진은 더 높은 출력과 안정성을 제공하며 기체는 더 강한 하중을 견딜 수 있도록 강화 설계가 적용되었습니다. 한국과 같은 고온 고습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비행하고 작전 지속 시간을 늘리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연료 효율 또한 개선되어 작전 반경이 확대되면서 더 넓은 지역을 단독 또는 편대 작전으로 커버할 수 있습니다. 무장면에서도 아파치는 여전히 타격 헬기의 제왕으로 불립니다. 삼십 밀리미터 체인건의 강력한 화력은 필요할 때마다 낮고 빠르게 접근해 적의 장갑차나 지상 병력을 제압할 수 있습니다. 에이지엠 일일사 헬파이어 미사일의 최신 버전은 고정 목표물뿐 아니라 이동 표적에도 뛰어난 명중률을 제공하며 이천이십육 년형에서는 정밀 유도 체계가 더 향상되어 한 발 한 발이 의미 있는 타격이 가능해졌습니다. 또한 최신형 공대공 미사일 통합으로 전투 헬기임에도 불구하고 초저고도 공중전까지 수행할 수 있는 범용성이 강화되었습니다. 대한민국 육군이 아파치를 중요 자산으로 활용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전자전 시스템도 크게 발전해 현대 전장에서 요구되는 생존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최신형 레이더 경보 수신기, 적외선 방해 장비, 레이저 경보 감지 시스템 등이 통합되어 적의 레이더 추적을 회피하거나 방해할 수 있습니다. 특히 LONGBOW 에프씨알 레이더는 악천후 속에서도 백 개 이상의 목표물을 동시에 탐지하며 그중 우선 공격해야 하는 타깃을 즉시 선별해 줍니다. 이 기술은 한국의 다양한 기상 조건에서도 안정적인 전투 능력을 보장합니다. 조종석 내부도 큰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졌습니다. 디지털 인터페이스가 완전히 새롭게 정비되어 조종사는 더 빠르게 정보를 확인하고 더 직관적으로 무장을 운용할 수 있습니다.
헬멧 장착 표적 지정 시스템 역시 해상도와 추적 속도가 대폭 향상되어 조종사의 머리 움직임만으로도 레이저 조준과 무장 연동이 즉각 가능합니다. 이는 야간 작전, 산악지대, 복합 기상 환경에서 압도적인 전술 우위를 제공합니다. 결국 이천이십육 에이에이치 육사이 아파치 가디언은 단순히 과거의 명성을 이어가는 헬기가 아니라 미래 전장의 요구에 맞춰 끊임없이 진화하는 생존형 공격 플랫폼입니다. 대한민국의 방어 체계와 현대화되는 육군 항공전력 속에서 아파치는 단독 작전뿐 아니라 유무인 복합작전, 정밀 타격, 전장 정보 통합 등 모든 분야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게 될 것입니다. 앞으로 한국의 하늘을 지키는 실질적인 공중의 방패이자 창이 될 이 기체는 이천이십육 년 이후에도 계속해서 최전선에서 활약할 것이 분명합니다.